오늘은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두 차례의 전쟁이 있고 나서 조선에는 어떤 변화가 생겨났는지 오늘은 조선 후기에 변화된 사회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군사체제라고 하는 게 개편이 될 건데요. 임진왜란 중에 전쟁에 너무나도 이 힘을 쏟던 나머지 이제 군사를 개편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따라서 훈련도감이라고 하는 특수한 군대를 추가로 설치를 하였고, 훈련도감 이외에도 어영청, 금이영, 총융청, 수어청과 같이 네 가지의 추가로 군대를 더 창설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다섯 가지의 군대를 만들었다 해서 우리가 이 체제를 오군영 체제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조선이라고 하는 이 후기의 체제는 훈련도감이라고 하는 임진왜란 때 만들어졌었던 그 기구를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졌다. 그리고 총 다섯 가지의 그런 군대가 있었다고 해서 오군영 체제라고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중앙 같은 경우에는 이 다섯 가지 오군영 체제로서 조선이 운영이 되어 왔었고, 지방에는 양반부터 천인까지 모두 포함한 속오군이라고 하는 형태로 군대가 사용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속오군이라고 하는 군대는요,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군대는 사실은 약간 예비군 느낌이에요. 따라서 계속 계속 군대에 징집이 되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위급 상황이 있으면 그때마다 징집이 되는 형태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변화도 생겨나게 되는데요. 우리 조선 처음 배울 때 있었던 그 기구입니다. 왕이 있으면 그 밑에 관리들이 있겠죠. 그래서 삼정승이라고 불리우는 의정부라고 하는 기구가 있었습니다. 의정부는 국정을 총괄하는 역할을 했었고, 의정부 밑에는 여섯 가지의 조들이 있었는데, 대표적으로는 인사를 관리하는 이조, 재정을 관리하는 호조 등등등이 있었죠. 따라서 여섯 가지의 조에 이 관련된 약간 내용들이 있잖아요. 뭐 관리를 뽑는 건 인사인 이조가 담당한다든지, 아니면 국가의 그런 재정을 담당하는 건 호조라든지, 이러한 각각 배정받은 업무가 있을 거란 말이죠. 이 육 조의 업무들과 그 다음에 국정을 총괄하는 의정부의 기능을 한 번에 가져가 버린 엄청 막강한 권력을 가진 기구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건 바로 비변사라고 하는 기구였는데요. 선생님이 저번 강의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긴 했지만, 이 비변사라고 하는 기구는 원래 국방지대, 그러니까 좀 변방지대, 국경지대를 지키고 있었던 그런 기구였는데, 사실은 이 군사와 관련된 기구였던 비변사는요, 정치에 일절 관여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이러한 전쟁들이 터지게 되면서 이 비변사가 더욱더 권력이 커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전쟁을 하다 보니까 비변사에서 더 권력을 가지게 됐고 그 권력이 결국에는 의정부와 육조의 기능까지 흡수하게 되더라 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비변사의 기능이 강화되었다는 것도 조선 후기의 그런 새로운 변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조선 후기의 정치의 흐름은 어떻게 변화할지 붕당 정치의 변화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붕당 정치라고 하는 거는 우선 뜻부터 먼저 알고 갑시다. 여러분들 혹시 민트 초코를 좋아하시나요? 선생님은 민트 초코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반민초인 거겠죠? 그런데 친구들 중에서는 어, 나 민초 좋아하는데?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민초를 좋아하는 민초파와 민초를 싫어하는 반민초파, 이런 식으로 갈릴 수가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자신이 선호하는 그런 내용 있잖아요. 자신이 선호하는 쪽으로 갈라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겠죠. 조선에서의 붕당은요, 그것과 똑같습니다. 자신이 정치적으로 어떤 견해를 갖고 있는지에 따라서 붕당이라고 하는 게 갈리게 됐어요. 그걸 우리가 붕당 정치라고 얘기하는 거고, 여러 가지의 파들로 분열이 될 건데 선생님이 그거를 한 번에 보기 좋게 약간 도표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요거예요. 우리 초기에 붕당 정치는 굉장히 간단했습니다. 처음에 온건파 계통이었었던 사림파와 급진파 계통이었었던 훈구파, 즉 사림과 훈구의 대결이 있었어요. 선생님이 이전에 강의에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더 자세하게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아무튼 사림과 훈구라고 하는 두 개의 세력이 싸웠고, 그로 인해서 사림파가 화를 입은 사건인 사화라고 하는 게 네 차례나 발생을 했었죠. 하지만 이 훈구와 사림은요, 점점 점점 갈수록 전세가 역전이 됩니다. 성종 때 사림파를 대거로 등용하게 되면서 조금 더 약간 어, 이 붕당 정치라고 하는 것은 서로 견제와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처음에 등장을 했었던 건데, 그러기 위해서 서로 토론하고 의논하는, 견제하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돼요. 그걸 우리가 공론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런 식으로 완전히 순기능, 좋은 기능들, 장점들은 분명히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게 점점 갈수록 자신들의 권력을 남용하고 자신들의 권력만을 앞세우면서 너무 이 싸움이 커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선조 때는 전세가 역전되어서 사림파가 완전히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어, 그러다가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전쟁들이 끝나고 나서는 이 사림파가 또 두 가지로 분열되게 됐어요. 이때도 사실 선조 때였는데요. 이조전랑 임명 문제라고 하는 게 발생하게 됐습니다. 이조전랑이라고 하는 건요, 이제 좌랑과 정랑이라고 하는 이 두 개의 이조에서의 진짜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관직 두 개가 있어요. 그걸 우리가 통틀어서 이조전랑이다 라고 표현하게 되는데, 이 이조전랑이라고 하는 자리에 누구를 앉힐 것인가에 대해서 두 가지의 입장이 갈리게 됐습니다. 김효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중심이 되었었던 동인과 심의겸이라고 하는 사람이 중심이 되었던 서인 세력, 이 두 가지가 분열되게 됐는데, 어떻게 동인과 서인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타나게 됐냐면 되게 간단합니다. 집이 그쪽이에요. 네, 김효원은 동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집에 살아서 동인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심의겸은 서쪽에 비교적 집이 위치해 있다 해서 서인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게 가장 유력한 추측되는 이야기예요. 동인과 서인이 이렇게 분열이 된 건데요. 이런 식으로 우선 첫 번째 사림이 분열이 된 겁니다. 그러다가 이후에 동인도요, 자신의 정치에 결이 맞는 사람들끼리 또 쪼개지게 되는데 북인과 남인으로 쪼개지게 됩니다. 사실 북인과 남인이 왜 쪼개졌는지에 대한 이유는, 정확한 이유는 사실 없어요. 그냥 정치하다 보니까 정치에 결이 맞는 사람들끼리 분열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편합니다. 따라서 북인과 남인, 서인 이 세 개의 세력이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동인은 분열된 거니까. 그래서 북인과 남인과 서인 이 세 개의 세력이 지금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여러 가지의 당들이 있죠. 정당이 여러 가지입니다. 네, 선생님이 여기에서 정당의 이름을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못하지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떠오르시는 정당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조선시대에는 북인과 남인, 서인이라고 하는 정당이 나뉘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중요한 논쟁 한번 공부를 해볼 건데요. 그게 바로 예송 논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논쟁이라고 하는 게 사실 발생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답이 없어요. 우리 깻잎 논쟁도 마찬가지죠. 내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내 친구의 깻잎을 떼주는 건 좋다, 안 좋다. 요거 가지고 논쟁 되게 많이 하던데 정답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논쟁이 발생하는 거예요. 예송 논쟁도 마찬가지로 답이 없기 때문에 생겨난 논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병자호란으로 조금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병자호란은 인조 때 발생했었던 일인데 인조 다음에 오르는 건 효종이라고 하는 왕이에요. 그런데 그 효종은 과연 첫째 아들이었을까요? 정답을 미리 말씀드리자면 아니었습니다. 병자호란 때 사실 이 청나라와 전쟁을 하게 됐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 전쟁을 하다가 인질로 끌려갔다, 볼모로 끌려갔던 사람이 있었는데 대표적으로는 이 인조의 아들들이 끌려가게 됐습니다. 첫째 아들이었던 소현세자라고 하는 사람과 봉림대군이라고 하는 이 두 명의 사람이 끌려가게 됐는데 여러분들 이름만 딱 들었을 때도 아시겠죠? 인조가 죽었을 때 그 다음 후계자로 오를 사람은 세자가 붙어있는 소현세자일 거예요. 그러면 소현세자가 다시 이제 왕위를 물려받아서 이어나가야 되는데 소현세자가 청나라의 볼모로 끌려갔다가 한, 여기 조선으로 돌아오자마자 바로 사망하게 됩니다. 사실 소현세자가 왜 사망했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의 추측들이 있어요. 역사학계에서는 독살설이 가장 유력한 이야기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확한 사인은 우리가 알지는 못합니다. 아무튼 소현세자가 죽고 나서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봉림대군이라고 하는 사람이 왕이 됐어요. 그리고 그 봉림대군이 우리가 알고 있는 효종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첫째가 아니라 둘째가 왕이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규정이 따로 없었기 때문에 논쟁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두 가지, 이 논쟁에 대해서 두 가지의 파가 대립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남인과 서인이었어요. 어, 선생님, 근데 북인은 왜 없나요? 라고 질문을 할 수 있을 텐데요. 이 북인이라고 하는 이 세력은 사실 광해군이 되게 좋아했었던 그런 세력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광해군이 폐위가 되면서 이 북인도 같이 몰락을 하게 됐던 거예요. 따라서 남인과 서인 이 두 가지의 세력만이 남아서 서로 다투게 되는 논쟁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예송 논쟁이었던 겁니다. 왜 이름이 예송이냐면요. 예의를 갖추는 논쟁이라는 거예요. 이게 사실 논쟁의 내용이 요런 겁니다. 효종과 효종의 비, 어머니가 만약에 돌아가셨다고 한다면 얼마나 상복을 갖춰 입어야 되냐. 그러니까 돌아가시고 나면 옷을 입잖아요. 그 상복을 얼마나 입어야 되냐라고 하는 논쟁이 발생하게 됐던 거예요. 따라서 예의를 갖추는 논쟁이다 해서 예송 논쟁이라는 이름이 되겠습니다. 우선 효종이 사망했어요. 그러면 남인과 서인은 각각 얼마나 입어야 되냐라고 주장을 했냐면 우선 남인은 삼 년 동안 입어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어쨌든 둘째든 나발이든 어쨌든 왕은 왕이다 라고 하면서 똑같이 대우를 해주자 삼 년 상복을 주장하고요. 서인 같은 경우에는 아니다, 그냥 일 년만 입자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효종비, 그러니까 효종의 어머니도 사망을 하게 됐어요. 그때 남인은 일 년 상복을 주장을 했고 서인은 아니다, 왕 대우해주지 마라, 구 개월만 입어라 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 효종이 사망했을 때는 서인 세력의 의견을 받아들였어요. 어, 그렇구나. 그래, 왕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겠구나. 일 년 상복을 실시하라. 이런 식으로 서인의 세력을 받아들였는데 결국에는 효종 비가 사망했을 때 남인이 주장했었던 일 년 상복이 받아들여집니다. 좀 괘씸하잖아요. 그래서 남인이 최종적으로 사실은 우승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남인이 최종적으로 국정을 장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예송 논쟁이라고 하는 논쟁이었어요. 그래서 서인, 그 다음에 남인이 승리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서인, 남인 둘 다 여러 가지 의견들을 내세웠지만 결국에 선택하는 것은 이 조선의 국정이었던 겁니다. 자, 환국인데요. 환국이라고 하는 건 도대체 무엇일지 간단하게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이 환국이 아직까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우리 정치할 때 여러분들 여당과 야당이라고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속해 있는 정당을 우리가 여당이라고 부르고 그렇지 않은 당을 야당이라고 부르는데 여당과 야당이 교체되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현재 대통령이 A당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B당이 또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다음 대선을 했는데 B당의 대통령이 됐어요. 그러면 여당과 야당이 바뀐 거겠네요. 우리가 그걸 현대판에서는 여야 교체라고 얘기하게 되는데 그게 조선시대에서는 환국이 되는 겁니다. 왕은요, 되게 좋아하는 그런 정당이 따로 있어요. 내가 북인을 좋아할 수도 있고 서인을 좋아할 수도 있고 남인을 좋아할 수도 있는 거야. 대표적으로는 광해군은 북인을 좋아했다고 했었잖아요. 인조는 서인이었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왕이 선호하는 그런 정당이 있다란 말이죠. 그런데 그런 게 바뀌는 현상을 우리는 환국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환국 과정에서요, 서인이 또 분열이 됩니다. 따라서 노론과 소론으로 분열이 되는데요. 되게 많이 분열이 되죠. 우리 아까 이조전랑의 임명 문제로 동인과 서인이 분열했었고요. 동인이 남인과 북인으로 또 분열되었었고, 그 다음에 분열이 되지 않았던 서인이 노론과 소론으로 이 환국의 과정에서도 바뀌게 되는 겁니다. 이 노론파를 되게 좋아했었던 세력은요, 영조예요. 영조. 그 다음에 소론은요, 그의 형이었던 경, 경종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또 계속 계속 정치를 약간 해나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거죠. 자신이 선호하는 정당에 따라서. 그게 바로 노론과 소론으로 또 갈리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신환국, 그 다음에 기사환국, 마지막 갑술환국 세 가지의 환국이 터지게 되는데, 어떠한 환국이 어떻게 터졌고 이런 거는 사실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잘 배우지는 않습니다. 옛날엔 배웠는데 지금은 잘 배우지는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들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사실 이 공론, 그러니까 즉 서로 견제하고 균형을 맞춰 나간다 라고 하는 그 붕당의 원래 순 목적까지는 되게 좋아요. 그런데 이게 변질된 이상 하, 더 이상 붕당은 폐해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따라서 이 붕당의 폐해를 개혁하기 위한 왕이 등장하게 되니 그게 바로 영조라는 인물이었습니다. 영조는 사실 되게 큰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었던 왕이었죠. 자신의 형이었었던 경종이 갑작스럽게 사망하게 됐는데 그게 영조가 준 음식을 먹고 죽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죠. 따라서 그 당시에는 영조가 죽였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퍼졌어요. 왜냐하면 둘의 정치 색깔이 완전 달랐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조는요, 그런 것들이 다 이러한 붕당의 폐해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제일 먼저 실시한 정책이 탕평정치였어요. 노론과 소론을 가릴 것 없이 누구나 똑같이 등용을 해서 똑같이 정치를 해나가자 라고 하는 게 바로 탕평정치였고, 이것이 바로 영조가 주장했었던 이상적인 정치였던 겁니다. 이러한 탕평정치를 약간 좀 의지 같은 걸 담아내기 위해서 비석도 세우게 되는데 그게 바로 탕평비라고 하는 비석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조하고요, 그 다음에 오를 정조, 이 두 명의 왕의 공통점이 탕평책을 실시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탕평비는 영조만 세운 겁니다. 이런 거 시험 문제 헷갈리게 나올 수 있으니까 자세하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탕평비 건립을 했고, 그 다음에 붕당을 개혁하기 위해서 우선 산림이라고 하는 애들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산림이라고 하는 애들은 뭐냐면 이 공론을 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약간 토론하고 의논하고 견제하는 과정에서 나는 관직이 없어. 그런데 이러한 정치는 되게 잘해. 그러면 약간 이 공론에 참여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 있어요. 걔네들이 바로 산림이라고 하는 애들이었는데, 얘네가 사실 이 정치 편가르기를 더 많이 해서 붕당의 폐해를 일으키는 놈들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산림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요. 붕당의 근거지였었던, 그러니까 붕당 정치를 계속 일삼고 있었던, 부패하고 있었던 서원이라고 하는 지방에 세워진 학교를 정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조전랑의 권한을 약화시키는데, 이조전랑 아까 나왔었죠. 그 김효원과 심의겸의 대립할 때 나왔었는데 이 자리가 되게 중요한 자리예요. 왜냐면 누구를 앉힐 것인가, 그러니까 누구를 관리로 임명하실 건가에 대한 그런 논쟁은 사실 이조에서 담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앉히는 이 인사라고 하는 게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이 권한을 약화시킴으로써 정치적인 싸움을 최대한 줄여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균역법이라고 하는 걸 실시하게 되는데, 내가 군대 가기 싫어? 그러면 돈 내면 돼. 우리가 그 돈을 군포라고 얘기를 해요. 원래 군포를 이 필 정도를 내야지 군대를 안 갈 수 있었지만 민생을 어떻게든 안정시키기 위해서 일 필로 감소시켜 주었다, 줄여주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균역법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어, 이런 거죠. 민생을 안정시키면서 국가를 안정시켜 나가겠다라고 했던 게 바로 균역법인 겁니다. 그 다음에 편찬 사업도 실시를 하게 됩니다. 법전을 편찬하게 되는데, 우리 사실 되게 중요한 법, 법전, 되게 큰 법전 뭐 있었습니까? 그렇죠. 경국대전 기억나십니까? 조선시대 전기에서 성종 때 만들었었던 그 경국대전 있죠. 그 경국대전은 사실 너무 올드해요. 그래서 조선 후기에 맞게 새로운 법전을 편찬하니 그것이 바로 속대전이라고 하는 법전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조는요, 되게 많은 정책들을 펼쳐나가게 됐는데, 그래서 그런지 정말 오랫동안 재위를 했어요. 네.
정말 오래 했습니다, 정치를. 그러다가 늦둥이 아이를 낳게 되는데 정말 예뻤을 것 같아요. 엄청 예뻤겠죠? 늦둥이에 그동안 후세가 없었는데 나의 왕위를 이을 사람이니 얼마나 귀엽고 깜찍하고 사랑스럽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랑을 너무 많이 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거예요. 영조는요, 이 사도세자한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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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듯이 강요를 했습니다. 공부도 강요하고 활 쏘는 걸 그렇게 사도세자가 많이 했다는데 그런 것도 못 쏘게 하고요. 무술도 못하게 하고 모든 취미생활까지 통제하는 겁니다. 그림도 못 그려요. 그러니까 영조는 정말 이 사도세자한테 미친 듯이 강요를 했고 그것이 결국에는 사도세자를 병들게 만들었죠. 사도세자는 정말 광인이다 라는 기록이 있죠. 왜냐하면 사람들 죽이고 다녀요, 실제로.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왜 사도세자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가? 이 질문을 여러분들이 계속 생각을 해보시면서 수업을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혀서 사망을 하게 됐고, 결국에는 어, 영조의 손자죠. 정조가 즉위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정조가 즉위를 하고 나서요, 제일 먼저 했던 것이 뭐냐, 이 사도세자의 무덤을 일단 근사하게 만들어줬습니다. 그 지역이 바로 경기도 수원시예요. 그래서 수원시에 가면은 융건릉이라고 하는 릉이 있는데 거기에 사도세자가 묻혀 계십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다가 약간 좀 근사하게 성도 지어요. 그게 바로 수원 화성이고요. 그리고 자기가 거기 들락날락 거리면 숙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만든 게 바로 화성 행궁인 겁니다. 아무튼 정조의 정치 들어가 볼게요. 정조는 그러면 영조와 함께 약간 영조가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영조와 약간 정치의 결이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선 왕권 강화 정책을 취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세종하고요, 성종, 그 다음에 정조, 이 세 명의 왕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왕을 약간 도와주는 기구, 그러니까 왕과 함께 공부할 수 있는 기구를 만들었습니다. 세종 때는 집현전, 성종 때는 홍문관, 그 다음에 정조 때는 규장각이라고 하는 걸 만듦으로써 약간 왕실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그런 왕실의 도서관을 만들었던 게 바로 규장각이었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영조와 마찬가지로 탕평책을 실시를 하면서 노론과 소론을 가리지 않고요. 그 다음에 초계 문신제라고 하는 걸 실시하게 되는데 관리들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문신들. 그러면 왕이랑 같이 공부를 하고 의논을 하고 토론을 하려면 머리에 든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왕의 그런 재교육을 받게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실제로 재교육을 합니다. 그게 바로 초계 문신제라고 하는 제도였어요. 그 다음에 왕권 강화책 말고도 되게 많은 정책들이 또 있을 건데요. 우선 군사제도를 개편하게 됩니다. 장용영이라고 하는 왕위의 친위부대, 그러니까 왕이 직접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부대를 만들었어요. 그게 바로 장용영이라고 하는 그런 기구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통공정책이라고 하는 것도 실시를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이 당시에는 시전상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게 사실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시전상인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특정한 물품을 판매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진 상인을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소금을 판매하는 상인이라고 쳐볼게요. 그러면 이 시전상인들, 소금을 판매하는 걸 허락을 받은 상인들만 팔 수 있는 겁니다. 나머지는 못 팔아요. 아무리 소금을 팔고 싶어도 못 팔아요. 우리가 그런데 불법적으로 소금을 파는 사람들을 난전이라고 합니다. 난전. 그러니까 허가받지 않고 마음대로 그냥 장사하는 사람들을 난전이라고 하는데 시전상인들은 이 난, 난전이라고 하는 걸 금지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그 난, 난전이라고 하는 걸 약간 금지시키는 거를 금난전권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금난전권을 폐지시켰던 것이 바로 통공정책, 정조의 정책이었던 겁니다. 하, 사실 좀 그렇잖아요. 허가받은 상인들만 이런 식으로 팔 수 있는 거는 상권이 약간 보호되고 그 다음에 상인들이 약간 편하게 살 수 있는 거를 저지시키는 행위다 라고 생각을 했던 나머지 통공정책을 통해서 금난전권을 폐지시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영조와 마찬가지로 대전통편이라고 하는 법전을 편찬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속대전, 대전통편 이러한 법전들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아버지인 사도세자의 그런 무덤도 만들어주고 수원화성도 건립하는, 정치도 잘하고 인심도 좋고 그 다음에 효심도 깊었던 완전 최고의 조선 후기의 군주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